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지프 차량이에요. 지프 레니게이드 이 점 사 론지튜드 차량인데요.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 가솔린 차량이고 보시는 바와 같이 완전 샛노란, 노랑노랑한 노란 컬러인 거 보실 수가 있고, 지금 그릴 부분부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아래쪽 그 덕트 부분이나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 이천십칠 년 유월식이고요. 주행거리가 칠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이거든요. 휠 한번 볼게요. 휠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휠 상태도 양호하지 않나요? 지프 정품 휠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십칠 인치 휠이네요. 차, 어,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여유가 있어서 이건 타시다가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차량 트림 레니게이드 귀여운 폰트로 이렇게 나-, 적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리어 램프 같은 경우도 너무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. 보시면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안쪽에 트렁크 공간은 아주 넓지는 않지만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하실, 쓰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뒷좌석 폴딩해서 쓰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효율성 있게 자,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매트가 깔려 있네요. 이렇게 매트 깔려 있고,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. 안쪽에 타이어 수리 키트라던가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왼쪽에는 십이 볼트, 그리고 이렇게 양쪽에 네트로 이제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뭐 굴러다니는 물건들 이렇게 넣으실 수가 있고요. 오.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위쪽에는 이렇게 블랙 컬러로 roof rack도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안쪽에 한번 볼게요. 안쪽에 보면은 시트에도 지프라고 지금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? 프린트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, 그리고 가운데나 뭐 이렇게 그 송풍구는 따로 없지만 이 차량은 사실 아주 큰 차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케어 가능한 차량이고요. 어, 시트 상태나 이런 것도 아주 양호한 편이고요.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일단 제가 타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이 차량 운전석 도어 쪽에 보시면은 사이드미러, 전동 사이드미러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어이구. 네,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 주행거리 칠만 칠천육백십팔 킬로미터 보실 수 있고, 핸들은 약간의 사용감은 좀 있긴 하네요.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 있고, 오른쪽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중앙에 센터 fascia 보시면 오, 위쪽에 일단 에어 벤트가 굉장히 크게 두 개 자리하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라디오나 뭐 미디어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들, 버튼 상태 보시면은 뭐 말끔하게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좌석 열선 시트가 이 단으로 양쪽 모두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.
그리고 아래쪽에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는데, 네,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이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감각 있게 디자인이 됐다고 생각이 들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 유에스비 aux 단자 십이 볼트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, 이 차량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. 후방 카메라 보시면 룸미러 쪽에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, 컵 홀더, 그리고 차키, 차키 이렇게 차키 상태도 뭐 이만하면 양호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번에 armrest 공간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글라스 루프가 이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. 한번 쭉 열어보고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. 아, 파노라마 선루프인가? 아, 네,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어, 열었을 때 굉장히 개방감이 엄청 커서 이 차가 사실 엄청 큰 차가 아닌데도 되게 넓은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은 천구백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차량 상태 아주 양호하고 그리고 안쪽 내부나 외부 아주 관리 잘 된 차량이고요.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